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뭐냐 이 구매하지 않은 헬멧들 있죠, 이거 이걸 이거 있죠. 이거를 무료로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헬멧이랑 타워 있죠. 이거를 헬멧 누르고 빨리 타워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끄기를 누르시면 이, 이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아무거나 하세요. 전 이걸 하겠습니다. 그리고 누르면 이렇게 점점 확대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점점 이렇게 늘어나는데 가로 모드로 하시면 이게 안 돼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 늘어나죠? 세로 모드를 해야지 이렇게 늘어나고요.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늘어나고 이걸 이렇게 계속 눌립니다. 그럼 안 눌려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다 된 거예요. 지금 이때 있죠? 이게 이러면 되는 건데 이게 옆쪽이 잘 안 보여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한번 죽으시면 다시 원래 스킨으로 돌아옵니다. 제가 상어 스킨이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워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고, 그리고 타워 상점도 되고, 이렇게 되고 타워 캐스터도 됩니다. 끄기 누르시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붉은 수염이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거여서 한번 이걸, 이걸 갖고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이, 이 스텝에 이거를 감, 아니, 죽죠 그냥. 죽고 이렇게 하고 그 솔저라는 그 개를 알, 압니까? 그 투구? 아, 계속 이거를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하면 되고, 플레이 영상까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저야. 솔저가 솔저가 이게 솔저 있죠. 얘가 색이 바뀌고, 저는 이 신규 그거 이렇게 총이 세 개나 있는 애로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눌려지요. 보여집니다. 그 헬멧이요. 그쵸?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손이 되고 있는데, 이게 성능된 모습입니다. 직전 사용도 가능하죠? 절대 어그로 아닙니다. 근데 저는 나팔총이 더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고, 근데 이걸 어디다 써먹냐. 체험, 이게 어떤 헬멧이고 컨트롤이 얼마나 좋은지 체험하는 용으로 쓰면 좋겠네요. 그러면 안녕, 안녕. 오늘은 이렇게 스킨을 무료로 쓰는 법을 알아볼 거예요. 이렇게 방금 보셨죠? 붉은 수염은 그게 뭐냐? 그게 더 들어가요, 데미지가. 붉은 수염은. 그래서 사람들이 좋다는 건데, 다른 헬멧도 됩니다. 보세요. 선라이트. 풍차를 받고 죽었죠? 그리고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잘 봐요. 기다려봐요. 이거 있죠. 일단 아무거나 했고, 일단 화면이 늘려질 때까지 기다립시다. 이게 지옥을 가면 에러가 나버립니다. 어떤 에러냐고요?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봐요. 이게 어딨냐? 그리고 당연히 악용 공격을 잘 보세요. 어딨냐? 아니 이럴 때만 안 나오더라. 어딨어 지옥. 용암 맵이 지금 소리 들리셨죠? 여기로 들어가면 이런 영상이 발생, 발, 이럽니다. 이게 지금 아까 해적맨처럼 기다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잘 봐요. 일단 막 클릭하면, 막 클릭하면 언젠간 죽겠죠. 이렇게 죽었죠? 이게 이렇게 에러가 나버립니다. 이 점 주의하시고, 이렇게 그냥, 그냥 자기 있는 캐릭으로 쓰세요. 이걸 체험하고 싶다면 제가 한 것처럼 헬멧 누르고 상점 눌러도 되고, 헬멧 누르고 타워 눌러도 되고, 헬멧 누르고 캐릭터 누르고, 이걸로 한번 wizard를 구출해보죠. 아니요. Wizard를 이걸로 구출해봅니다. 보너스 영상이고요. 캐논, 이거는 지옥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보셨듯이 캐논은 멀리 나가서 이게 그건 안 먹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던져버리, 캐논은 이렇게 이렇게 뭘 쏘는데 이건 보스, 보스 때가 제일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보스가 나오면 얘기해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라파총은 잘 봐요. 엄청 잘 밀어냅니다. 이렇게 엄청 잘 밀어내가지고 완전 좋아요. 이게 로켓과 폭탄이 조합된 느낌이랄까? 이게 렙이 높아질수록 이게 레, 레벨이 높아질수록 빠바방 터집니다. 폭탄 알죠? 폭탄이랑 똑같은 건데 폭탄이랑 미사일을 합쳐놓은 느낌이랄까? 아, 이렇게 한 번 죽으시면 이렇게 다시 내려오는데 그럴 때는 다시 하면 됩니다. 저는 얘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무기 상자가 됐다. 확대된 화면으로 이걸 가로로 하고 확대된 화면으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저는 제 폰은 잘 안 보이니까 특히나 지옥맵 들어가면 난리가 나기 때문에 이걸, 이걸로 한번 최고 점수, 자기가 마음에 드는 점수, 그 스킨을 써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평소에 써보고 싶은데 그게 돈 내는 거다. 근데 그러면 뭔가 하고 싶은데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이런 버그 쓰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검이 이래요. 검이 쉽다는데 이게, 이게 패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요, 뿅.